지금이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캄보디아 프놈펜이고요. 오늘은 단돈 이백 원에 메콩강의 노을을 즐길 수 있는 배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또 일몰충 아닙니까? 일몰충. 그래서 그 배를 한번 타보고자 합니다. 우선은 저희 숙소 가까운 곳에 프놈펜에서 제일 큰 로컬 시장이 있다 그래가지고 오, 로컬 시장부터 갔다가 마침 또 제가 좀 살 게 몇 개 있거든요. 시장부터 갔다가 배 타러 가보겠습니다. 오르세이 마켓, 어서 오르세이. 입구가 지금 여러 개거든요. 일단 들어가 봅시다. 가면서 내가 필요한 거 있으면 좀 사자. 와, 미로다 미로. 약간 초대형 다이소 느낌인데. 아니, 약간 내가 생각했던 느낌이 아닌데? 약간 동대문 느낌도 나면서. 이거 잘못하면 길 잃겠는데? 잘못하면이 아니고 벌써 길 잃은 것 같은데. 진짜 크다 크기는. 아니, 나 선글라스 사고 옷 좀 사고 모자 같은 거 좀 사고 그럴라 그랬는데 이거 재래시장인데 재래시장. 야, 이 생각과 많이 다른데. 어? 어? 어. 오케이. <laughs> 어, 괜찮. 아, 너, 너 drink? Drink? 어? 오케이, 오케이. 맛있게 필요해, 맛있게. 주스 먹고 싶은데 지금 따질 때가 아니야. <laughs> 파는 거 그냥 있는 거 뭐라도 먹겠습니다. 좀 있어. Coke, Coke, 콜라?
어, 코카?
코카, 코카.
코카.
어우.
ដាក់ទឹកកកដាក់ទឹកកកដាក់ទឹកកក អដាក់ទឹកកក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시원해. 여기 손 놓고 있고 싶다. 오, 오.
អាឌីទៅ
No, no, ありがとう. Korea, Korea.
អូរ៉េ
감사합니다.
អូរ៉េ
오, 시원해. 포장을 잘해주네. អរគុណច្រើន អរគុណច្រើន. 아까 이거 산데 가서 먹겠습니다. 거기 계-, 계단이 있더라고. 와, 이거 시원하게 명당이다 여기. view도 좋아. 반숙까지 완벽. 음, 맛있다. 약간 라면으로 만든 팟타이.
살짝 이르긴 한데 배 타러 가보겠습니다. 일몰 시간 맞춰야 돼. 여기서 거리가 좀 되거든요. 툭툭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나 툭툭이 타야 되는데 왜 탈라 그러니까 왜 아무도 없냐? 기사님들 다 어디 가셨지? <laughs> 차가 많고 기사님들이 없어. 나 좀 태워줘. 다 어디 갔어 기사님들? 원래 그냥 지나가면 한 삼 분에 한 번씩 꼴은 툭툭 아저씨들이 말 걸거든요. 막상 탈라니까 없어. 아씨, 큰 길로 나왔는데 여기는 더 타기 힘들 것 같은데. 좀 가다가 안 되면 그랩 불러야겠다 그냥. 어, 여기 딱 한 대 있는데 운명인가? 한번 물어봅시다. 미스어 아레이크 스타트 페리. 아레이크 스타트 페리.
I don't know.
어, here.
Yeah, three beside.
카페리 카페리.
Three dollar.
아, no, no, expensive, expensive. Grab.
Yeah.
툭툭. <laughs> One dollar fifty.
Two dollar, okay, two dollar.
Two?
Yeah, two dollar.
Okay, two.
Oh, two.
Let's go. Two dollar, okay?
Yeah, two dollar.
Okay. Two dollar 갑시다. 지금 그랩 기다리기가 더 힘들어. 어, 시원해 살겠다. 카페리, 오케이? 카페리?
Yeah, yeah, yeah.
카페리? 제가 웬만하면 걸어가겠는데 오늘 너무 많이 걸었어요 진짜. 지금 벌써 만보 넘었거든요. 이 더위에, 이 땡볕에. 그리고 걸어서 지금 사십 분 거리에요. 사십 분 거리. 도저히 걸어갈 힘이 없어. 하, 진짜 평소 같았으면 이거 삼 달러면 절대 안 타거든요. 걸어가고 말지. 오늘은 안 돼. 와, 시원하게 너무 좋다.
Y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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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t pay here.
Oh.
여러분들 지금 가는데 걸어서 가는데 이십 분 남았거든요. 제가 분명히 탈 때 지도를 보여드렸는데 여기서 내리랍니다. <laughs> 참, 아니 이거 어이가 없네 이거. No, no, here, here.
La, okay.
You saw the maps.
Yeah, I know, I know, I know. No.
Why do you cheat me? Two dollar, two dollar here.
Two dollar to here, three dollar, okay.
Grab on the Grab. Only, only one dollar.
Hey, I know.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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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too, me too, no. <laughs> I can't pay. I can't pay absolutely. I record video. You must not cheat.
Okay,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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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llar, okay, one dollar.
<laughs> One dollar? 아, <laughs> 갈 생각이 없어 보여 이거는. 그냥 일 달러만 주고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Don't do this to others, okay?
Oh, ba ba ba.
<laughs> 참 어이가 없네 이분. 바이바이. 결국 또 걸어가게 생겼습니다. 어차피 걸어가 운명이었어 이거. 여기는 어제 왔던 곳. 와, 사람 더 많다. 확실히 오늘 공휴일이라서 뭐 행사 같은 거 하나 봐요.
Hello. <laughs> 저 저렇게 대부분 좋은 사람들인데 툭툭 기사님 인상은 좋으셨는데 왜, 왜 그러셨지? <laughs> 조금 편하게 가겠다고 욕심 부리다가 바로 덤탱이 쓰죠. 와, 근데 여기 차가 막히긴 하다. 차 막혀서 안 가려고 하신 건가? 이 사람들 스님들한테도 양보 안 해주는데. 오케이. 여기 보면 전부 툭툭 사람들 태우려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여긴 지옥이야. 이 안쪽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여기는 툭툭 없는 청정지역. 아, 근데 진짜 그랩을 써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오늘 확실히 깨닫네요. <laughs> 그랩을 써야 되는 이유를. 이런 일이 또, 또 다시 벌어지지 않을 거라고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랩 타야겠어. 그 사람도 툭툭에 그랩 마크 붙어 있었는데. <laughs> 그랩 마크가 붙어 있어도 그랩으로 할 때와 그랩으로 안 할 때는 천지 차이다. 와우. 여기는 보니까 차나 오토바이는 못 들어오는 곳이거든요. 그냥 사람만 통행할 수 있게 해놓은 곳인데 툭툭 타고 갔으면 여기 못 왔을 거 아닙니까? 여기 못 왔으면 이 view도 못 봤을 거고. 툭툭 사기당해서 오히려 좋아. 선착장 도착했습니다. Where can I buy ticket?
Pay money. Pay money.
Pay, pay money?
Five hundred.
아, five hundred. Here, right? Here.
Yeah.
어. five hundred? 어.
Five hundred real.
five, five hundred here? 오케이, 오케이. twenty minutes later.
Oh.
오케이, 오케이. 표는 따로 없고 돈 내고 타면 되나봐요. 지금 시간이 살짝 일찍 와서 조금만 이따 올게요. 여러분들 물 한 개 샀고요. 천리엘. 그리고 제가 타게 될 배가 바로 이겁니다. 와, 오토바이 행렬 봐. 장관이다, 장관. 와. 근데 저게 대박인 게 저런 행렬이 배가 지금 그냥 정해진 시간이 없이 계속 들어오거든요. 갔다 오는데 제가 알기로는 한 이십, 삼십 분 걸리는 걸 알고 있는데 계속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계속 이만큼씩 타. 와, 진짜 오토바이 많다.
Okay.
Here?
Yeah.
អរគុណច្រើន. 후, 야생이다, 야생. 사이사이로 잘 지나가야 될 것 같아. 오토바이 행렬 봐. 와. 어? 사람들 걸어가네? 어, can I go now? Can I go? 뭐야, 걸어가는 사람들 가도 되나봐. 오, 씨. 와, 씨. 장관이다, 장관.
후. 지붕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거든요. 지붕 있는 걸로 가야 돼. 더워 더워. 이것도 보시면 질서가 있어. 질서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뺑 돌아서 나올 때는 이쪽에서 내, 내리나 봐요. 오, 신기해. 매점도 있다, 매점. Can I go up? <laughs> 경사가 살벌한데. 와우. 오, 어, 무서워. 야, 멋있다. <laughs> 캡틴, 오늘의 캡틴 좀 있어. <laughs> 와, 이거 보세요. 좌석도 있네, 좌석. 근데 이 배는 저쪽까지 이렇게 갔다가 오는 건데 단돈 오백 리엘입니다. 오백 리엘. 오백 리엘이면 우리 돈으로 하면 백팔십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단돈 이백 원에 즐기는 나만의 일몰 유람선. 어, 시원해. 심지어 이거 이용하는 분들이 대부분 오토바이랑 차들이다 보니까 저처럼 위에서 이렇게 타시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거의 반 정도는 프라이빗 투어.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경계선으로 해가지고 이쪽에는 황토색이고 이쪽에는 또 푸른색이거든요. 여기가 메콩강이랑 톤레삽강이 만나는 곳입니다. 와, 경계가 확실하죠? 대박. 와, 지금 한 오 분 정도 왔는데 한 반 정도 온 것 같아요. 진짜 왕복으로 하면 이십 분, 이십오 분이면 왔다 갔다 하겠는데. 와, 일몰 대박. 반대편 도착. 야, 저쪽에서 오는 분들도 되게 엄청 많아. 야, 내릴 때도 역시 질서정연하게. 여러분들 이 배는 어차피 왕복을 하는 거라서 처음에 탈 때 금액을 지불하고 그 다음에 여기 타고 있다가 나중에 돌아가서 그냥 내리면 된다고 하거든요. 단돈 이백 원에 즐기는 유람선 부럽지 않은 프라이빗 일몰 투어가 되겠습니다. 프라이빗 맞나? 어, 뭐야, 다 내리고 없어. 이 정도면 프라이빗이죠. 이거 아무도 없어. 적어도 이 층만은 프라이빗.
Hi brother.
어, hello!
Hello.
<laughs> 좀 있어. 여러분들 저는 그러면 메콩강 일몰을 마지막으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 Say bye bye! Bye bye! <laughs> You all to all friends?
Yeah, yeah, we are friends.
아, 아, your frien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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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iend.
Fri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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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iend.
Yeah.
와! 와! Do you know 손흥민? 흥민, 흥민성.
Yeah, yeah, yes. How many?
써니, 써니.
Yeah.
<laughs>
Say goodbye.
바이바이.
Bye.
나, 나도 가야 되는데. 어, 나.